설명하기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설명했지만 실제로 이렇게는 넘어갈 리가 내가 뒤로 꺾이니까.
카메라맨.
그러니까 여기 힌지, 힙 힌지라고 설명하는데 여기 힙 조인트가 있거든. 이 힙 조인트가 이렇게 돼야 돼. 자, 그지? 상대방 등이 붙는데 상대방이 이렇게 반드시 펴져 있는 상태가 아니고 상대방 몸이 기울이기로 이렇게 저 와줘야 되는 상황이잖아. 그럼 상대 몸이 이렇게 됐는데 내 몸이 이렇게 버틸 수는 없지. 내 몸도 같이 이렇게 숙여져야겠지. 근데 그 숙이는 것을 일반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허리를 이렇게 마는 것처럼 생각을 해. 그럼 내 몸이 이렇게 되는 게 상대 몸이 이렇게 있는데 내 몸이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잖아. 물론 말아야 되는 건 맞아. 전방 회전낙법을 해야 되니까. 근데 동그란 원처럼 꽁꽁 뭉, 꽁꽁 뭉친 원처럼 되는 게 아니고 내 허리가 같이 숙여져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이 힙 힌지가 숙여지는 거야. 근데 이게 잘 안 되는 이유가 힙 힌지를 숙여주면 자연스럽게 무릎이 뒤로 빠지면서 엉덩이가 이렇게 들리면서 이렇게 되거든. 자꾸 허리가 자연스럽게 휘어지는 이 자세가 다 이게 편해. 이렇게 되거든. 사람이 다리가 벌어지면 이게 편해. 근데 이거 다리가 십일자를 만들면서 여기 힙 힌지가 이렇게 접어지면 무릎이 자꾸 이 뒤로 떠. 이렇게. 그러면서 몸이 자꾸 뒤로 넘어가려고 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것이 어떻게 상대를 기울이게 다 만든 상태, 만든 상태에서 힙 힌지가 접어지게 되면 상대를 등에 붙인 상태에서 힙 힌지가 접어지는데 무릎이 들리는 게 아니고 무릎이 앞으로 내려가면서 힙 힌지가 접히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구조가 무릎의 스프링, 무릎의 이 구조 자체가 뒤로 들리는 게 아니고 무릎이 앞으로 내려가면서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가는 힘으로 쓰게 돼요. 앞으로 튀어나가는 힘 플러스 왼손 당겨서 감으니까 상대는 내 몸에 이 모방향으로 이렇게 전방 회전낙법 방향으로 그대로 굴러가게 되는 거지. 이해 갔어? 그래서 업어치기가 사람마다 이게 다른 거야. 그러니까 옛날에 업어치기를 이렇게 넘기는 애들이 있었어. 이렇게 넘기는 애들이 있었어. 힙 힌지를 아예 안 접고. 근데 이런 경우는 거의 잘 안 나오는 경우인 거고. 그래서 왜 이해?
네.
그러니까 그렇지 않지?
<laughs>
이런 게 나쁘다는 건 아니야. 이렇게 해야지 넘기는 애들도 있어. 진짜 독특해. 이렇게 하고 넘기는 애도 있어. 별의별 놈이 다 있어.
제, 제, 제.
그래서 업어치기가 종류가 다양하다는 거야. 근데 이 자체 힙 힌지가 살짝 접어지면 이렇게 애초에 내 몸 자체가 살짝 숙여진 상태가 되잖아. 다시 말해서 이게 어떻게 된다고? 말려서도 있어. 이것도 잘못된 건 아니야. 이렇게 말면서 하는 애들도 있어. 근데 이제 지금 우리 도장에서 하는 애들이 정확한 자세를 찾는다고 생각하면 여기 힌지가 접어지면서 내 몸이 숙여졌으니까 앞으로 날아가는 힘을 더 쓰게 되면 이 왼쪽 마지막에 밀어주는 이 왼쪽 다리 힘이 부족해도 갈 수가 있는 거지. 업어치기 한 사람들은 이해 갔지? 어렵지 않지?
네.
저는
<laughs> 네.
질문 없죠? 구르기 하고 붙이기 하고 합시다.